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근에요, 코스닥 시장을 이끌었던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상승 나오면서요, 이차전지 관련 장비 종목들 또한 현대무벡스 이런 종목들 또한 이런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상승이 나왔죠. 하지만 고점에서 세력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현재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이 나오고 있는 주가 모습인데요. 만약에요, 현대무벡스 주가가요, 오늘 오일선을 이탈했지만요, 종가로 요 십일선을 지켜준다면 다시 전고점인 오천이백 원 요 가격까지 상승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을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요, 끝내 십일선을 지켜주지 못한다면요, 아마도 삼천사백 원 요 가격까지도 하락을 염두에 두고 매매가 필요한 시점이죠. 이처럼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 매매하실 때요, 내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주가 차트를 자세히 보면서 반복적인 패턴 요것만 파악한 다음에 매도를 한다면요, 아마도 보다 쉽게 수익을 여러분들 혼자서 챙겨갈 수 있을 겁니다. 현대무벡스 주가처럼요, 이차전지 장비수의 이런 기대감 이슈로 세력들의 수급만으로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일봉 차트 자세히 보시면요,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급등이 나온 이후에요, 당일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는 이런 음봉이 커지는 모습 나오면요, 여러분 꼭 이렇게 단기 급락 하락이 나오는 패턴 확인할 수 있죠. 저는 그래서요, 현대무벡스 종목처럼 중소형주 이런 종목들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요, 더 큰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매매 전략은요, 좀 더 장기 투자하기보다는 당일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는 이런 매도 시그널 나올 때 매도하면서 또다시 세력들 수급 들어올 때요, 이때 다시 재차 매수하면서 단타 트레이딩 매매를 권하고 싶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처럼요, 세력들의 수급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이런 종목들 매도 시그널 나올 때 매도를 해야 된다. 매도의 중요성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여러분 오른쪽 화면 보시면 제가 최근에 바이오 종목인 앱클론을 어떻게 매매했는지 설명드려보면요, 앱클론 주가 또한요, 임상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이런 종목들 가만히 장기 투자하기보다는요, 이런 그리고 이런 그리고 이런 매도 시그널 나올 때 이때 매도한 다음에 또다시 이렇게 눌림목 조정, 조정이 끝났을 때 이때 다시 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이런 매매가요, 지금 시장에 너무나도 올바른 투자 방법이라는 겁니다. 특히나 테마나 수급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들 더욱더 매도 시점을 잘 잡아야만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하락이라는 건 피할 수 있겠죠. 그럼 왜 실적이 아닌 세력들의 수급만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종목들 매도 시점을 잘 잡아야 되는지 설명드려보면요, 지금 현재요, 전 세계적으로 금리를 인상하다 보니 그만큼 주식시장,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의 유동성, 즉 돈이 풍부하지 않죠. 돈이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 단기 유동성 수급이 종목이나 업종이나 빠르게 이동하다 보니 상승이 막히는 이런 흐름에서 일단 여러분 현금 확보, 이런 순간에 현금 확보한 다음에요, 다시 내가 매도한 종목이 충분히 조정을 마쳤을 때, 끝났을 때 그때 재차 다시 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이런 단타 매매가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수익을 쉽게 만들어갈 수 있는 시장이라는 겁니다. 그럼요, 제가요 최근 카톡방 무료 회원님들하고 이 앱클론을 언제 매수했고 언제 매도했는지 계좌 보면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요, 저는요 이월 달에 남들이 관심 갖지 않을 때 사월달 암학회 요 이슈로 임상 기대감이 있는 바이오 종목도 매수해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요, 날짜 보시면 이월 이십일 앱클론 만 삼천구백오십 원 이하 비중은 십오 퍼센트 매수 진행하셔라, 이렇게 무료로 추천드린 다음에요, 계좌 보시면 삼월 팔일 계좌 여러분 보이시죠? 약 이 주 만에 삼십구 퍼센트 사백육십만 원 수익 실현한 거 확인할 수 있나요? 그럼 이렇게 한번 수익 실현했으니 앱클론이 이대로 끝난 거냐? 아니죠. 앱클론의 주가가요, 한번 수급이 들어온 다음에 일 차 상승 파동 이후 눌림목 조정에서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하락이 멈췄다, 눌림목이 나왔다. 이건 뭘 의미하죠? 아직 투기성 자금이 이 앱클론 주가에 다 나가지 않았다, 이런 증거이기 때문에요, 삼월 십육일 날 또다시 이렇게 앱클론을 다시 매수 추천드리면서 구십구 퍼센트 천삼백만 원 수익 난 거 여러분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요, 한 종목으로 한 달도 안 돼서 약 백사십 퍼센트 요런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시장이요, 지금 현재 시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대무벡스 주가 또한요, 이차전지 기대감 일수록 요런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요렇게 상승 나올 때요, 장기 투자하면서 가만히 있기보다는요, 작년 십일월 달처럼 요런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는 요런 매도 시그널 나올 때 이때 매도하면서 꼭 현금 들고 있다가요, 또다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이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매수 시그널, 매수 시점이 나올 때 이때 매수해야만 여러분들이 작년처럼 요런 급락을 피하면서 수익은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매매 전략일 겁니다. 제가 앞에서요, 현대무벡스 주가가 오늘 지수가 급락하면서 오일선을 이탈했지만 만약 종가로 요 십일선을 지켜만 준다면 다시 전고점인 오천이백 원까지 상승 시도, 기술적 반등 나올 수 있다. 하지만 반대로 요 십일선을 끝내, 끝내 지켜주지 못한다면 삼천사백 원 요 가격까지도 하락을 염두에 두고 매매가 꼭 필요한 시점이다. 앞에서 설명드렸죠? 이처럼요, 현대무벡스 주가는요, 실적으로 상승하는 종목 아니죠. 오로지 세력들 수급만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매도 시그널 나올 때 이때 매도해서 또다시 현금 보유하고 있다가요, 다시 매수 시그널 나올 때 이때 매수하는 이런 단기적인 매매를 전략을 하셔야만 여러분들이 하락은 피하면서 더 큰 수익을 쉽게 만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제가요 주식 투자하면서 왜 실시간 대응 전략이 중요하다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이유 뭘까요? 주식은 살아있는 생물과도 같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을 하셔야만 이런 손실, 이런 하락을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직장을 다니시거나 우리 주부님들 살림하시면서 하루 종일 차트 보기 어렵고 힘드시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대신 정확히 분석해 드리면서 매수, 매도 사인을요, 이렇게 카톡방에서 무료로 드리고 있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만약 나도 주린이 투자자여서 매수, 매도 이런 가격대를 체크하면서 실시간 대응 전략 너무나도 어렵다, 이런 분들은요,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육팔일사 오칠오구 번으로 현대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무료 카톡방 바로 오늘 저녁에 초대해 드리면서 카톡방 안에서 현대무벡스 주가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쉽게 잡을 수 있도록 대응 전략 무료로 도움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무료 카톡방 직접 입장하시면요, 현대무벡스 주가의 상승 타이밍과 하락 타이밍 더 정확히 잡을 수 있도록 무료로 도움받을 수 있겠죠? 그럼요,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